Nightmare Files. Clap, Clap. 이게 영어인데 번역본이 없는 걸로 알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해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October 8일 1984년. I saw, 나는 봤었다. An ad in the newspaper, 뉴스에서 house sitting job 관련해서 이제 집 도우미 그걸 봤었고, 아이고, 이 두 번째 줄 못 읽었는데. 자, 뭐야, 원래 약간 그래픽이 이런 게임인가? 옵션. 그래픽이 원래 이런가 봐. 픽셀 감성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Excuse me, I'm trying to find a house on this street. Could you help me out? Sure. Which house are you looking for? I'm looking for Maxim's place. He heard me to look after it while he's away. <laughs> 막심의 장소인가 봐요. 막심이네. 막심? 허. That's interesting. 막심이라고? 그거 정말 흥미롭구나. He usually asks me to watch his place. 그는 종종 ask, 나에게 물었어. 그의 집을? <laughs> 응? 응? <laughs> 응? <laughs> 집을 봐달라고? 부탁했었대. I'm Marco Botovsky. <laughs> Botovsky? By the way. Nice to meet you, Marco. Can you tell me where his house is? 그의 집 어쩌고 말해달라고. Of course! It's two house down. 집이 두 개가 있다는 거임? No no? <laughs> 아, 두 집 아래. <laughs> そっか. そっか, そっか. 자, 빨리 계속 에이, 부탁드릴게요.
우리 이웃집에 마르코가 있대. 못 찾을 수 없을 거래? 오케이, 오케이. 내 집은 여기고, 그 다음 다음 집이 막심 집이야? 오케이, 오케이. Thanks, 마르코. No problem. Now if you'll excuse me, I just got my home automation system in the mail. I'm really excited. Oh, that sounds interesting. What does it do? Well, it supposed to make life a whole lot. <laughs> 아, 해석 부탁해요. <laughs> 아, 삶을 더 편하게 해주는 개쩌는 자동화 시스템이 있대. Wow, that does sound convention? Convenient. Why did you decide to get it? 그거 정말 편리하네요. Partly because of the recent disappearance happening around here. 여기서 실종 사건이 일어났대. But 삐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여기도 실종 사건이? 정말 세상 살기 무섭다. 삐리리. 하지만 특히 사보가 만족했다고요? 만족? 이웃집 사보가 비틱했대요. He left for vacation right after installing it. 사보랑 얘랑 막심 집 사는 사이에 이웃. 그럼 마르코랑 사보랑 막심 이렇게 셋이 같이 산다잉? 그렇구나. 깔고 여행 갔대. 아이 말 개 많아. 아니 씨, 영어가 이렇게 많다는 소리는 안 했잖아.
한글 찾아서 주의밭에 올렸어 르륵땅.
아니야 아니야. 이제 영어 안 나올 거임. 자, 여기 다음 집이 제가 알바할 막심네 집이죠?
내 생각에는 집주인이 mention, 체크하자. Find the key. Backyard. Backyard. 키가 어딨노? Backyard 뒷마당에 키. 내 생각에는 flower pot. 이제 화분. 찾았다. 아우, 여기 있구만. 와, 근데 집 개 좋아. 강 호수도 있음. 인공호수. 나도 이런 집에 살고 싶어라. Excuse me. Have you seen my boyfriend? 어? My boyfriend? 여기서 틱톡 찍어야지. Welcoming. Smart house. 와, 자동문이 닫히니까 정말 똑똑한 집이다 라고 하는 거네요. 약간 요즘 집에 요거 있는 거 약간 좀 트렌드던디? 약간 갬성 ceiling fan. 과자? 좋지. 줌. 뭐야? 가족사진? 볼까? 뭐야? Clap Clap home automation system 97달러? 박수해서 하는 게? 오. 역시 미국인들의 주식 피자도 있고요. 뭐야? 저 흰색 반짝이는 거? 냉동실 아무것도 없어. Hey, thanks for house sitting. 아래 것들을 지켜줄래? Mailbox를 체크할 것. 식물에 물 줄 것. 쓰레기 정리할 것. Q를 누르면은 불빛이 켜진다? PSS. 다 했으면은 아, 주방에 있는 밥 니 알아서 처먹어라.
오, 뭐야. 아니, <laughs> 스테이크가 막 이렇게 있을 수가 있나? 수상한 소리 뭔데? 뭐 아무것도 없었잖냐? 아, 일단 방 6개를 살펴보래요. 여기 미션이 이렇게 뜨거든? 어? 방금 방문 열리는 소리가? 나 말고 house sitting을 더 구하셨나? 음성인식이 아니라 Q를 누르는 거였네요. 머쓱. 불이 안 켜지는데? 아, 욕실인 것 같아. 아, 여기 화장실. 오. 여기 세탁실이랑 화장실이 같이 있는 그런 방이네요. 2층에 올라가 보겠어. 오, 복도도 박수를 쳐야? 이게 불이 켜지고. 오, 여긴 그냥 침실인 듯함. 집 좋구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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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는 중앙 욕실, 2층 욕실? 세면대 2개 있는 거 좋다. 싸울 때, 쓸 때 싸울 일 없겠구만. 여기는 서재인 것 같죠? 그냥 workroom? Workspace? 일하는 곳? 아, 이런 느낌? 여기는 들어가지 말라는데? 근데 하나 남았어. 어? 잠겨있네? 뭐, 나머지 하나는 뭐지? 남은 방이 있나? 없음. 방, 남은 방이 없는. 아, 이거?
아, 차고, 차고. 여기는 밖으로 가는 곳. 이제 to-do list를 해보자. First로 메일을 확인하자고? 오케이. 메일 체크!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메일이 왔나요? Missing. Please help. 잭슨 씨를 찾아달래요. 허. 뭐야요, 브금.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일단은 식물에 물을 좀 주자. Grab the watering can from the garage. Garage에 물 뿌리개. 물 뿌리개가 어디 있을까요? 차고에 있었어? 아니, 집 안에만 있는데 왜 이게 무서울 일이 있나? 뭐 이렇게 이렇게. 자라거라. 자라거라 식물들아. 자라거라 꽃들아. 근데 house sitting이 약간 이거밖에 안 시키는 거면 개이득인 것 같아. 약간 진짜 청소해주는 게 아니라 진짜 관리잖아, 관리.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알아서 먹어도 되고 쉬어도 되고 친구 데려와서 파티해도 되고 미국이니까. 그죠? 미국에선 파티 된다는데? 응? 이웃 주민인가 보다. 이 시간에 걷는 게 뭐가 이상한 일이야. 이 야밤에 뭐 지금 식물에 물 주고 있는 나도 있는데 뭐. 걸어다닐 수도 있지. 발소리가 가까워지지?
응? 그리고 애 담벼락도 높은데 별일 있겠어? 내 발소리 아니야. 화장실, 아니. 주방에 있는 쓰레기. 요거는 어디다 버리는 걸까요? 어, 깜짝이야. Stop! 선택지가 두 개 있어. Who are you? 랑 You scared the shit out of me. <laughs> 화낼까요? 말까요? 욕박아? Shit! 아, 그런 일 있어? 에이전트래. <laughs> 아까 그 missing 그 사람 때문에 물어보러 왔나봐. 맞네. Yeah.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난 just taking out the trash. Are you sure? 아, 그렇구나. 아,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이제 지금 이 사람이 FBI였잖아? 그래가지고, 나를 놀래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아, 다들 이해 못했어? <laughs> 우리 이해 못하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서로 이제 서로서로 채팅창으로 서로 해석해주기로 하자. 서로 해석해주기로 하자. 나는 이해를 하겠는데 말하기에는 조금 복잡한 느낌이야. 르땅이 말을 좀 못해가지고. 100%. 오. You know? Alright. But keep your eyes and ears open. 응? 하지만 눈과 귀를 계속 열고 있어라고? Of course, will do. Thanks, Inspector. 걱정하지 마. Stay safe out there. 걱정하지 마. 내가 여길 지키겠어! 근데 어디로 가시게요?
응? 쓰레기. 여기가 쓰레기인가? 슝. 열고, 넣고. 닫고. 오케이. 이제 밥을 먹어. 어, 뭐야? 누구야? 어? 내가 뒷문을 열어놔서 그런가? 어? 누구야? 어? 누구세요? 어? 집주인 왔나요? 어, 여기 아까 열지 말라는 방 아니었어? 여기가 열지 말라는 방이었잖아. 어? 닫혀있는데? 나래. 아무도 없어. 에이, 잘못 들었나 보다. 얼른 먹고 자야겠어. 아, 뭐야, 내 밥? 뭐야? 왜? 뭐야? 시리얼 먹어야 돼? 에반데? 에반데? 일단 먹자. 어떻게 먹어? On the bed upstairs? 응? 위층 가서? 침실에서 먹어? 에이, 싹통 바가지 없는. 뭐야, 내 시리얼 어디 갔어?
응? 에? 뭐야? 아, 뭐야, 문이 안 열려 갑자기. 뭐야? 내 시리얼. 여긴 화장실이었나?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손님 방인가봐요, 그쵸? 아니, 내 시리얼. <laughs> 아니, 내 시리얼 주셈. 얍. 냐미 냐미. 뭐임 이게? TV 보면서 뭐야? 먹는겨 자는겨. 응? 응? 뭐야? 2시야? 2시 반? 리모컨 어디 가셨음? 응? <clears throat> 키가 안 먹어. 어? 에? 오잉? Get up! What was that? 어? What's that? 하? 하? 불키라이? 불키레이? 뭐야, 옷장이 엎어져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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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귀신인가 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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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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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깜짝이야. 지금 예. Help! Help! Help!
어? Help! Help! 됐나? 돌아가? Help! 여기 집으로 다시 가? <laughs> 이 집은 미쳤어. Hey, 마르코! 어? 벽에 저거 핏자국 아니야? 어? 나 빼고 할로윈 파티를 한 건 아니겠죠? 아? 뭐야, 뭐야? 나는 그 자리에서 도망쳤고 경찰서로 갔다. 어. 어. 에, 그런 일이? 어. 마르코가 죽었대. 막심 집 쓰레기통에 시체가 있었다고? 사보도? 헐. 에, 고와. 야다, 야다. 사보 시체는 행방불명? 내 첫 번째 공포게임을 즐겨줘서 고마워. 나는 너가 재미있게 게임을 했길 바래. 아, 그렇구나. 에. 아, EU 시리즈가 많다고? Release 될 예정인? Thanks 막심. 막심, 왜 thanks 막심이야? 내가 막심이니깐?